자, 짠! 자, 오늘의 메뉴는 제육 스팸 도시락 그리고 왕만두 Makguksu 먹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이거 매운탕이랑 계란찜 있거든요. 한번 일단 계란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란찜. 일단 계란찜을 한번 먹어볼게. 오우, 짭짤하네. 어우, 매운탕 죽인다. 야, 맛있네. 살아있네. 살이 있네. 살이 있어. 자, Makguksu에다가 왕만두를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Makguksu에 왕만두 싸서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아, 야, 만두 맛있다. 아, 마이쭈님 별풍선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잡채인데 잡채도 한번 먹어볼게요. 잡채도 주네. 난 스팸 도시락 시켰는데. <clears throat> 네, 요일은 랜덤입니다. 음. 이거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만 팔천 원. 음. 밥 여기 있잖아. 밥 이거야. 음. 제육 한번 먹어볼게요. 음. <clears throat> 여기 이 도시락이, 이 도시락이 좀 잘하는 도시락이에요. 인기가 많아. 여기 그 배달하는 분도 착하고 음식도 잘해. 먹고 바로 안 잡니다. <clears throat> 살 너무 찌셨는데 녹방하고 차이가. 살 좀 많이 쪘죠. 다 해가지고 만 팔천 원. 이거 싼 거야. 근데 비싼 게 아니야.
이 정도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면 진짜 싼 거야. 괜찮은 거야. 싼 건 아니지만은 <clears throat> 괜찮은 거야 진짜. 아, 우리 별풍선 열 개로 팽가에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우리 현희님 감사합니다. 부부도시락. 살 많이 찐 거는 인정. <clears throat> 안경 쓴 거는 패션이야, 패션. 음. 안경 안 쓰면은 못생겨져가지고. 안경 써도 못생겼지? 음. 맞아. 안경 써도 못생겼어. 다른 안경도 있는데 자주 쓰는 안경이에요 이게. <clears throat> 도시락 낱개로 시키면 육천 원이야. 음, 이거는 세트라서 그래. 카메라 친 적은 없어. 음, 음. 아, 우리 슈크림님 별풍선 열 개로 팽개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크리스마스 때요? 크리스마스 때 집에 있어야지. 집에서 일 주년 방송해야 될걸? <clears throat> 근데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바르게 되냐? 동그랗게. 이거 봐봐. 계란 후라이가 이렇게 동그랗게 잘 만들었네. <clears throat> 아, 스티커 한 개로 서포트하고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도시락 여기가 배달이 많이 밀려가지고 좀 늦긴 했는데 늦은 만큼 값어치를 하네.
만두만 사면은 오천 원. <clears throat> 만두만 오천 원. 이거 따로 시킨 거예요. Makguksu 따로 시킨 거야. 만두만 사면 오천 원이에요. 왕만두. <clears throat> 열 개 감사합니다. 초콜릿 또 다섯 개 감사합니다. 부산? 부산? 부산 한번 갈 생각은 있어요. 부산 한번 가볼까? 부산 오지 마셈. <clears throat> 노잼. 국도 먹을게요. 음. 워치님 스티커 한 개로 서포터까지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coughs> 근데 스팸이 두꺼워. 이거 근데 스팸 맞아? 부부도시락. 한 열 번은 말한 것 같은데 부부도시락이라고? <clears throat> 오랜만에 들었는데 살 왜 이렇게 맛있지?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으니까 많이 찌죠. 아이고, 어쩌겠어. 응? 찌는 걸 막을 수도 없어. 먹으니까 계속. 쌀밥에 제육볶음은 진리지. 쌀밥에다가 제육볶음은 진리야. <clears throat> 이 조화가 근데 괜찮다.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clears throat> 이 조합 괜찮지 않아? 근데? 은근 잘 어울려.
군대 갔다 왔어요. 천천히 먹을게. 천천히 먹을게. 어우, 트름. <clears throat> 만두 한번 먹어볼까? 다 해서 만 팔천 원. <clears throat> 근데 웃긴 게 내가 가격 말해도 뭐 없잖아. 가격 말해도 뭐 없잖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가격 알아서 뭐 할 거야. 제 입이 좀 커요. 음. 이거 매운탕. <clears throat> 그냥 메뉴만 알면 되지 가격까지는 뭐 알아 대충 그냥 껴맞추면 되는 거고. 꼭꼭 씹어 먹어야 돼, 만두는. <clears throat> 만두 한 입 줄까요? 아니면 뭐 줄까? 뭐 한 입 달라고? <clears throat> 제육볶음 달라고? 뭐 만두 달라고? 만두? 자, 만두. 자, 자 만두 먹어요. 자, 아, 만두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만두같이 생겨가지고. 만두가 만두처럼 생겼네. <clears throat> 시청자 수 많아지니 거만해졌네. 난 시청자 수 많아져도 원래 이랬는데? 자, 트름 좀 할게요. 아, 요새 트름 마이크 끄고 해야 돼. 안 그러면 시청자들 욕하더라고.
<clears throat> 순대볶음? 순대볶음 먹고 싶을 때? <clears throat> 야, 고기 실하다. 음흠. 고기 실하네. 안경 벗으면 못생겼다니까? 안경 벗으면은 진짜 극혐. 여러분들이 말하는 극혐이죠. 음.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지금도 극혐이라고? 그나마 보기 편하잖아. 그래도 지금은 그래도 벗은 것보단 보기 편해. <clears throat> 벗으면은 눈 실명될 수도 있어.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진짜 삽으로 머리통 날리고 싶게 생겼네. 저 무서운 물, 이, 이분들 다 살인마인가? 어? 아니 이분들 다 살인마인가 봐. 무슨 뭐 삽, 삽 나오고 칼 나오고 사시미 나오고 뭐야 이 사람들. 어? 이 사람들 뭐 살인마야? 살인마야? 방금 출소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님들아? <laughs> 이 사람들이 말이야. <clears throat> 아, 원니스트님 별풍선 한 개 까꿍 감사합니다. 아우, 나 흘렸어, 흘렸어. 아. <clears throat> 여기다 놔야 되겠다. <clears throat> 어, 나 놀랬어. <laughs> 사시미로 막 배때지 쑤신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진짜로 여기는 내가 봤을 때는 아프리카의 살인마들이 아프리카에서 탄생하는 것 같아. <laughs> 뭐 삽 갖다가 대가리 쳐분다 그러고, 뭐? 뭐야, 칼로 배때지 찔러버린다 그러고, 명치 세게 때린다 그러고. <laughs> 우리 허, 행복 어머님 별풍선 다섯 개를 팽개히 감사합니다. 왔어? 감사합니다. 거의 뭐 말로는, 뭐 채팅으로는 거의 뭐 다, 응? 거의 뭐 난리나. 채팅으로는 뭐 대통령도 나오고 <laughs> 거의 반은 살인마네, 반은 살인마. <coughs> 아, 예, 정글 야옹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차가운 거지. 아, 이거 차가운 거였지? 나 순간 뜨거운 건 줄 알았어. 순간 라면 먹는 줄 착각했다. 하도 이상한 말 들어 정신이 하나도 없다. 어? 하도 여기저기서 막 채-, 채팅창에 막 욕하고 난리 나가지고. 야, 순간, 순간, 아, 순간 지금 정신이 없어. 이거 뜨거운 건 줄 알았어. 라면 먹는 줄 알았어, 나. 아, 스팸 다 먹었어요. 잠깐만, 물 좀 먹어야겠다. 아우, 야. 아, Gyeran Jjim 등장이라도 시켜달라고? 야, 이거 너무 짜, 솔직히. Gyeran Jjim. <laughs> 너무 짜게 했어. 콧물 아니야, 이거 내가 로션 발라가지고. <coughs> 아, 또 불었어? 나 몰라, 나 불었, 나 지금 생각도 안 나. 나 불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 내 또 불었어? 아, 나 미치겠네. <laughs> 긴장했어. 긴장했어, 지금. 빨리 해치우자, 빨리. 아, 야, 미치겠다. 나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